안녕하세요. 빈이네다육입니다. 4월 14일 판매 영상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이들 배송은 내일 해드리도록 하고요. 5만원 미만 구매 시에는 택배비 4,000원이 추가가 됩니다. 자, 첫 번째 1번 세트입니다. 1번 세트 총 10품종입니다. 10품종이고요. 가격은 45,000원 무료 배송으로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름표는 제가 아는 아이들은요, 최대한 적어서 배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레드 타이거 마리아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9에서 10, 11cm까지 최대 나오고요. 제일 작은 사이즈가 9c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아메스트로 있습니다. 아메스트로 색감은요, 맑고 예쁜 붉은빛으로 물이 드는 품종이고요. 자, 파멜라 있습니다. 파멜라도요, 주황빛의 라인만 붉게 물이 드는 예쁜 색감의 품종입니다. 그리고 주피터, 환엽 주피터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요, 프리세우스 사이즈 좋은 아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아이는 아직 물은 덜 들었지만 머큐리입니다. 머큐리. 그리고 핑크 마리아 금. 핑크 마리아 금도 들어가 있네요. 자, 이름표 모르는 아이 몇 종류 빼고는요, 제가 다 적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1번 세트였습니다. 자, 두 번째 2번 세트입니다. 자, 오렌지 에보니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역시 레드 타이거 하나 들어가 있고요. 레드 타이거가요, 물이 들면 정말 예쁜 품종입니다. 그리고 앙코르 들어가 있습니다. 묵으면 묵을수록 살구빛에 반짝반짝 잎장이 빛나는 앙코르. 그리고 스타보스, 선명한 붉은빛이 매력적인 스타보스입니다. 그리고 파멜라 하나 들어가 있고요. 역시 머큐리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핑크 마리아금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10품종 두 번째 세트고요. 45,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3번 세 번째 세트입니다. 세 번째 세트 블랙스타 사이즈 좋은 아이 들어가 있고요. 핑크 마리아금 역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레드타이거 마리아 대신 인디안 바손 하나 들어가 있고요. 앙코르 있습니다. 그리고 돌기 마리아 금 들어가 있습니다. 돌기가 아주 매력적이고요. 녹색이 아주 예쁜 돌기 마리아 금이고요. 파멜라 색깔 이쁜 파멜라 하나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키트리네도 보입니다. 자, 3번 세트 요 아이도 10품종이고요. 가격 45,000원 무료 배송입니다. 자, 4번 세트입니다. 핑크 마리아 금 있고요. 아메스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인디안 바손 아주 예쁜 아이 들어가 있고요. 자, 엣지컷 있습니다. 붉은빛에 라인이 더 진하게 들어가는 엣지컷이고요. 자, 피가르도 보이고요. 산타 마리아 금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푸에블라 사이즈 좋은 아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렌지 에보니 색깔, 오렌지빛에 아주 예쁘게 물이 드는 품종입니다. 자, 4번 세트 역시 10개에 45,000원입니다. 자, 5번 세트입니다. 마지막 5번 세트 키트린에 들어가 있고요. 레드 타이거 마리아 들어가 있습니다. 레드 타이거 마리아 예쁜 아이 들어가 있고요. 핑크 마리아 금 있습니다. 그리고 아메스트로 안에 들어가 있고요. 오렌지 에보니, 그리고 요 아이는 디에고 선셋입니다. 아주 맑은 색감의 디에고 선셋, 라인이 정말 선명하고 아주 맑은 색감을 띠고 있습니다. 주피터 들어가 있고요. 자, 품종들이 다 하나같이 물들면 예쁜 품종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품종들도 다 좋고요. 5번 세트 요 아이도 10품종 45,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세트고요. 그리고 2번 세트입니다. 그 다음 3번 세트, 4번 세트, 5번 세트입니다. 번호로 지정하셔가지고 주문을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문자 주시면 제가 알아서 예쁜 세트로 골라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그네스 금입니다. 금 아주 좋고요. 자구도 2개 달려 있습니다. 전체 사이즈가 엄마 사이즈가 모주 사이즈 15cm 나옵니다. 색감이요. 라인은 붉은색에 가까운 핑크, 그리고 노란빛, 녹색 여러 가지 세 가지 색깔이 골고루 잘 섞여져 있습니다. 가격은 요 아이는요, 제가 15,000원 드리겠습니다. 15,000원입니다. 두 번째 아그네스 금입니다. 요 아이도 3두예요. 3두인데 엄마 양쪽에 자구가 달려있는 수형입니다. 첫 번째하고는 다른 수형이고요. 사이즈도 요 아이는 11cm로 조금 작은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는요, 제가 12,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000원입니다. 몰게인 금입니다. 보시면 속에서도 금이 아주 예쁘게 발현이 잘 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는요, 7cm 가까이 나옵니다. 6.8 이 정도 되네요. 가격은 15,000원, 15,000원 드리겠습니다. 크림슨 로터스입니다. 품종 좋은 창이고요. 사이즈는요, 8.5cm, 크림슨 로터스 8.5cm고요. 가격은 15,000원 드리겠습니다. 크림슨 로터스 15,000원입니다.
젤리 보석입니다. 아주 예쁜 색감의 예쁜 얼굴을 가진 젤리 보석이고요. 사이즈는요, 4.5cm 정도 나옵니다. 4.5cm 정도 나오는 젤리 보석. 가격 요 아이는요 13만원 드리겠습니다. 13만원입니다. 번식도 잘 안되고요. 또 그렇게 많지 않은 수량으로 아주 귀한 명품입니다. 13만원 드리겠습니다. 그레이스 대품 군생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뻐요. 그레이스라는 품종은요, 환엽의 얼굴도 예쁘지만 색감 물들임도 아주 예쁩니다. 동글동글하게 환엽으로 크는 품종이고요. 옆에 보시면 자구가 이렇게 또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고요. 앞에도 자구가 3개가 있습니다. 전체 사이즈는요, 22, 3cm 정도 되는 사이즈, 아주 좋고 색감 수형 아주 예쁜 대품입니다. 가격은 제가 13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스 13만원입니다. 알비플로라 쌍두입니다. 전체 사이즈 12cm고요. 색감 아주 예쁘고 두수는 쌍두지만요, 목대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목대도 좋습니다. 자, 이 아이 가격 제가 6,000원 드리겠습니다. 캐시미어 바이올렛입니다. 캐시미어 바이올렛 오두 군생입니다. 오두 군생이고요. 전체 사이즈가 24cm 정도 나옵니다. 수형이 예뻐요. 오두 군생. 가격 15,000원 드리겠습니다. 15,000원입니다. 자, 사두예요. 사두고요. 이 아이는 제가 13,000원 드릴게요. 전체 사이즈 24cm 사두 13,000원입니다. 자, 수연입니다. 수연 군생 아주 예뻐요. 키가 많이 크지도 않고요. 아주 예쁜 수형의 수연 사이즈 12cm 가까이 나옵니다. 자연군생이고요. 10,000원 드리겠습니다. 수연 10,000원입니다. 두 번째 수연입니다. 첫 번째보다 전체적으로 얼굴들은 작지만 두수는 또 첫 번째 아이보다는 조금 더 많고요. 사이즈 10cm 수연 요 아이도 10,000원 드리겠습니다. 10,000원입니다. 홍등입니다. 상두로 분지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 사이즈 8cm 나오고요. 가격은 5,000원 드리겠습니다. 홍등 5,000원입니다.
미국 원종 도감 마리아입니다. 오리지널 미국 원종 도감 마리아고요. 사이즈는요 12cm 나옵니다. 12cm 미국 원종 도감 마리아. 가격 요 아이는요 제가 13,000원 드리겠습니다. 13,000원입니다. 머큐리입니다. 머큐리. 사이즈는요 12cm 나오고요. 12cm의 머큐리 가격 15,000원 드리겠습니다. 레드 다이아몬드입니다. 사이즈는요 10cm 나옵니다. 가격은 8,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그레이스 외두입니다. 군생으로 키우면 정말 예쁘고요. 외두로도 아주 멋진 아이, 색감이 정말 예쁘고요. 사이즈 거의 13cm 정도 됩니다. 그레이스 가격 이 아이 15,000원 드리겠습니다. 베로니카 3두입니다. 베로니카 3두 전체 사이즈는 15cm인데요. 얼굴 사이즈는 6cm, 자구들은 6cm고요. 모주는 한 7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이 아이 가격 15,000원 드릴게요. 베로니카 15,000원입니다. 자, 마지막 스타보스 군생 색깔 정말 예쁩니다. 사이즈 19cm고요. 육두 군생, 자연 군생입니다. 가격 15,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000원입니다. 오늘 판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천천히 보시고요. 오늘도 빈이네 잊지 않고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